안녕하십니까. 처서가 지나니까 <clears throat> 날씨가 조금 변화가 있는 것 같죠. 예. 아주 그 폭염에 아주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이제는 조금 선선한 그런 기운이 또 감도는 그런 이제 가을철 문턱에 들어서지 않았냐. 금년 가을에는 국민 여러분 모두 다 좋은 일만 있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은 문재인 전 대통령의 딸 문다혜 씨 서울에 있는 주택에 압수수색을 당했습니다. 자, 이 결과가 어떻게 될 것이냐. 스님이 보건대는 사법처리가 불가피하지 않냐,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우선 많은, 많은 국민들께서 대통령에 당선이 되었는데 왜 해외로 동남아로 이주를 했을까? 아, 많은 국민들이 궁금해했어요. 어, 대통령이 됐는데, 아버지가 대통령이 됐는데 한국을 떠나서 음? 해외로 동남아로 이주를 했다. 뭐 과연 목적이 뭘까? 굉장히 궁금하잖아요. 돈을 벌기 위해서, 사업을 하기 위해서, 아니면 뭐 애들 교육을 위해서, 뭐 때문에 떠났을까? 여러분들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사주 한번 분석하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나무 위키에 팔십삼 년 십이월 구일로 나와 있습니다. 사주 구성은 계해, 갑자, 신미. 자, 신은 지금 스님도 모릅니다. 계해생 돼지띠입니다. 마흔두 살. 갑자 신미. 물이 너무 강하네요. 진상관. 일주보다도 식상이 더 강한 걸 진상관이다 하고, 또 월지에가 또 식신이 떨어져 있습니다. 이 사주는 진상관, 물입니다. 진상관. 수생목, 생재, 태왕, 그럼 어떻게 해요? 금이 일주가 신금이 물이 너무 강하면 뭐가 됩니까? 수다금침이다. 수다금침이다. 쇠가 물속으로 잠기는 수가 있다. 그러면 큰일 나죠. 그래서 결국은 흙으로 물을 막아줘야 된다. 그래서 진상관, 생재태왕, 용인격. 음, 스님은 이렇게 보고 싶네요. 그래, 토가 용신이다. 화는 희신이고, 목은 기신이고, 수는 구신이고, 금은 갑목이, 갑목이 두채, 금은 목을 제거하는 약이고, 지지로 들어오는, 지지로 들어오는 금은 금생수 수생목이 되기 때문에 이운은 좋지가 않다. 결국은 화토운과 천간에 뜬 금, 금운은 좋고, 지지로 뜨는 금운과 수목운은 안 좋다. 그 중에서 목이 제일 안 좋다. 어제가 정묘일입니다. 목 중에서는 가장 강한 목. 또 진토의 금년 하반기 갑진년의 진토가 을계무예요. 오십사 일 이 속에가 지금 들어있습니다. 십팔, 오사일팔, 백팔. 그래서 백팔십일, 오사일팔, 백팔, 백팔십, 육 개월. 이 속에가 들어있어요. 어제가 이날입니다. 그럼 결국은 진상관, 생재, 태왕, 용, 인격, 결국은 나무의 운이, 나무도 지금 미토, 미토가 용신인데, 미중 기토가 용신인데, 묘목은 치명타죠. 해, 묘, 미. 자, 그런데 이 문다혜 씨가 학력이 부산 외대 일본어과 중퇴예요. 어. 아니, 그때 당시에, 응? 문재인 대통령께서, 어, 변호사 그 일을 볼 때가 아닌가, 그런 정도의 가정에, 한마디로 얘기해서 흙수저는 아닌데, 그런데 왜, 왜 최종 학력이 부산 외대 일본어과 중퇴냐? 부산 외고, 부산 외국어 고등학교 중퇴냐? 그게 참 궁금하잖아요. 예. 하긴 그럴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가정 환경이나 모든 여건을 종합해 볼 때. 그런데 이유가 있더라는 얘기입니다. 음. 자, 아홉 살까지 사실은 어려서부터, 어려서부터 태어날 때부터 사실은 어려서부터 지금 계해, 그 다음에 해자축, 인묘까지 다섯 살, 여섯 살 때까지 뭡니까? 사실은 정서적인 불안정한 그런 부분이 있었다. 정서 불안. 음. 그렇지 않습니까? 스님이 항상 얘기하는 정서 불안. 진상관, 진상관, 행상관, 위와 백단, 백 가지 재앙을 당할 수 있는 그러한 운이 흐름이 있었다. 그러니까 어려서부터 해자축 인묘진, 그러면 한 육 년인데 태어날 때부터 약간의 정신적인 정서적인 문제가 있었지 않냐 그렇습니다. 진상관 용인격입니다. 뭐 종합격이면 다릅니다만 진상관 용인격이다. 자, 그러면 아홉 살 이후 여자는 하나 더 가니까 열 살 생일을 지나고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다섯 생일까지, 십오 세 생일까지, 한국 나이로 십육 세가 되겠죠. 그 다음에 지금 이 속에가 축중에 계신기가 있습니다. 계신기. 구삼십팔 하면 십팔 개월, 육 개월, 요 이십사 개월이. 그러니까 열, 열다섯이면 열여섯, 열일곱까지, 십육 세, 십칠 세 생일까지. 뭐예요? 금수가 들어왔어요. 금수가 들어왔습니다. 여기서, 여기서 학교를 중퇴를 하지 않으면 안 될 건강상의 문제. 어떤 문제? 정서적인 문제. 정서불안입니다. 스님 볼 때는 백 퍼센트 정서불안이다. 우울증, 대인 기피증, 정신적 장애. 어, 스님은 그렇게 봐요. 그런데 이제 그러고 나서는 이제 운이 다시 또 기운이 살아났습니다. 화토로. 그러니까 이제 결혼도 하고 뭐 했겠죠. 그러니까 이십구 세, 이십구 세, 삼십 세가 넘어서 지금 마흔두 살이니까 정화가 들어왔어요. 정화가 들어오면 화는 겨울철에 불이 지금 미중정화는 뭐가 되겠습니까? 희신조후가 됩니다. 사주는 나쁜 사주는 아니에요. 진상관 용인격이 나쁜 사주는 아닌데, 또 정화까지 조후까지를 겸비하니까 그래 잘 떴어요. 자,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생일까지가 정화입니다. 삼십오 세 생일을 지나고 생일 후 뭘로 바뀌어요? 묘목으로 바뀝니다. 그러면 삼십오 생일 지나 삼십육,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사십까지. 사십이면 지금 마흔두 살, 작년, 재작년까지. 그럼 작년에 지금 재작년에, 응? 선거를 해갖고 문재인 대통령 이제 임기 끝나고 윤석열 정부가 들어왔잖아요. 그러면 작년, 재작년에 마흔 살까지, 그러니까 스물아홉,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까지. 마흔 살 생일까지, 사십 세 생일까지. 그럼 작년, 재작년 십이월 구일까지 지금 묘목이 들어왔다. 이운이 어떻습니까? 아버지가 대통령직을 내려놔요. 또 지금 이 운을 거쳐오면서 삼십오 세 이후 대통령 재임, 문재인 전 대통령 재임 시절에 태국을 가서 또 지금 남편 되시는 타이 이스타젯 뭐 전무로 가가지고 무슨 봉급을 팔백만 원씩 하고 뭐 거주비 어쩌고 해갖고 뭐 천만 원 이상 한 달에 이 국가가 소, 국고의 손실을 가져오고 이런 문제들이, 그리고 그거에 대한 어떤 대가로 또 이상직, 응? 또 의원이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뭐, 뭐 이사장으로 가고 이런 부분들. 한마디로 얘기해서 문재인 전 대통령의 가족관계, 친인척 비리, 그리고 제삼자 뇌물과 같은 이런 부분들이 이제 스님이 전번, 전번 영상에서 말했던 문재인 대통령 이천이십사 년도 음력 구월 보름이 지나면 양력으로 시월 중순께가 되면은 본격적으로 사법 문제가 거두가 거론이 될 것이다. 그렇게 예상을 했습니다. 자녀 문제로 지금 문다혜 씨 문제로 지금 사법 처리가 문재인 대통령도 또 김정숙 여사도 그렇게, 에? 매끄러운 뭐 그냥 유가무가 대강 적당히 끝날 사안은 아닌 걸로 판단이 된다. 결국은 지금 대통령의 아버지가 당선이 됐는데 한국에서 살지 않고 태국으로 이주를 했다는 그 사실 하나만 가지고도 국민들이 생각할 때 뭐지?
저게 뭐야, 아버지가 대통령 됐으면, 응? 정말 어떤 보이지 않는 그런 곳에서 나름대로, 응? 뭔가 좀 누릴만도 한데 왜 하필이면 동남아로 이사를 했을까? 그럼 돈을 벌기 위해서 직장을 딱, 그때만 해도 직장이 없었잖아요. 이사대 그쪽으로 가갖고 지금 취업을 한 거 아니에요? 그러면 자녀 문제 교육을 위해서 아니라니. 그래서 스님이 분석을 해보니까, 아, 아버지가 대통령이 됐는데 딸은 굉장히 힘든, 굉장히 힘든 정서불안. 만약에 그래서 혹간에 재임 기간에 문다혜 씨가 이런저런 이유로 해가지고 국민들의 눈살을 찌푸리는 그러한 행동거지를 했다고 하면 이것을 사전에 차단하기 위한 어떤 회피성이 아닐까. 스님은 그렇게 봐주고 싶어요. 어. 이게 사고 치는 운이거든요. 문다혜 씨가 사고를 치는 운이다. 이게 차라리 그쪽으로 어떤 생활적인 변화도 주면서 그쪽으로 보내는 것이 오히려 문재인 대통령이 대통령직을 수행하는데 큰 불편이 없겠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어렸을 때 왔던 정서 불안이 재발이 된 거예요. 재발이 된. 스님은 그렇게 봐요. 자, 이제 이후에 어찌됐든 마흔이 넘고 나서 이제 무토로 우선은 마흔 생일 지나고 무토로 바뀌어요. 그러니까 최고 어려운 운에 아버지가 대통령직 그만뒀지요. 또 남편하고 헤어졌지요. 음? 그리고 지금, 그러고 나서 지금 현재 갑진년에 진토가 들어와서 진중 을계무, 을목 오십사 일에 거기다가 지금 음력 칠월달이 지금 임신월이잖아요. 좋을 것이 하나도 없네요. 어. 대운, 약한 대운 이거 뭐 막말로 드러나 마나. 지금 이 상황에서 을목에 해묘미 목국에 임신에 그 다음에 계유에 갑, 갑목까지, 어? 그 내년에 뭐예요? 이제 내년에 을사, 을목에 일, 이, 삼월에 또 목이 들어오면 이게 사법 처리가 불가피하다. 이렇게 간단하게 끝날 일은 아니다. 상당히 복잡한. 그럼 이게 이제 문재인 전 대통령의 재임 시절에 일어났던 가족, 친인척 비리 또는 매관매직 뭐 이런 것, 또 제삼자 뇌물 뭐 이런 것. 아무튼 상당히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지금 금년 음력 구월 보름부터 이천이십팔 년도 상반기가 전부 화토예요. 이 양반은 수가 용신이요, 인수 종한격, 또 종인격, 인수종합격, 인수, 인수종강격, 종인격, 수가용신, 금수목운에 발복하는데 화토운이 들어오면 상당히 곤궁에 처하는 그런 운이다. 그래서 금년에 음력 구월 보름이 지나면 술토가 들어오기 때문에, 진중무토와 술토가 들어오기 때문에 문재인 전 대통령도 사법처리에 어떤 무사할 수가 없다. 이렇게 스님은 분석을 했던 것이고, 문다혜 씨가 대통령 재임 시에 동남아로 이주를 했던 것은 굉장히 안 좋은, 정서적으로 굉장히 불편한 이런 운, 아마도 정신적 장애에 대한 치료를 받기 위해서도 뭐 한방치료 같이, 예를 들어서 기치료 같이, 이거 양방으로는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한방으로 어떻게 치료를 하기 위해서 이주를 했지 않냐. 아니 그럴 이유가 없잖아요. 아버지가 대통령인데 뭐하러 태국을 가요? 갈 이유가 없잖아요. 뭐 그럼 뭐 남편 따라서, 남편 직장 따라서 아니잖아요. 또 무슨 사업, 본인 사업을 위해서 아니잖아요. 자녀 교육을 위해서 아니잖아요. 그럼 결국은 뭐 때문에 갔겠습니까? 뭐 때문에 도피성 해외 이주를 했냐? 이해가 안 가잖아요. 근데 스님의 분석할 때는, 아, 혹시 정신적 치료를 위해서 해외를 갔지 않냐? 아, 이런 문제를 제기를 해보는 거예요. 또 한국에 많이 있으면 아버지가 대통령인데 혹간에 이분의 지금 이분에는 폭발성이 발, 발동을 하는 거예요. 자칫 잘못하면 그냥 남들이 남들이 아, 대통령 딸로서 저럴 수가 있어 할 정도의 어떤 그런 상황까지 전개될 수 있는 그런 정신적 어떤 불안정한 음, 그러한 운을 맞이했다라는. 이 잘못하면, 이런 운에 잘못하면 우리가 보통 사람들이, 응? 이 국민의 인기를 먹고 사는 사람들이 하도 악플이 달리면 스스로 극단적 선택을 하지 않아요. 그럴 운이에요. 그러니까 이 운에 굉장히 어려웠다는 거예요. 왜? 아버지 대통령이 내려왔지. 어찌 됐든 간에 임기가 됐든 어쨌든 간에 거기다가 또 남편하고 이혼을 했지. 거기다 지금 오늘 압수수색까지 지금, 음? 받고 있지. 이런 부분들. 또 아무런 이유가 없이 그때 국민들이 생각할 때 뭐지, 대통령 당선인데 왜 딸이 문다혜가 왜 태국으로 이주를 했어? 가서 이제 이상직이하고 짬짬이 해갖고 어? 이스타젯 뭐 전무로인가 갔잖아요. 예를 들어서. 그러고 그거 이제 그 전무로 가니까 그때부터 이제 그, 그러기 전까지는 이제 생활비를 다, 응? 다 대줬겠죠. 그 이제 전무로 입사를 하니까 그때부터 생활비를 안 줬다. 그러니까 뭔가 석연치 않은 부분들이 있는 것만은 확실한 것 같다. 그런데 문다혜 씨가 대통령이 된 아버지를 놔두고 태국으로 이주를 한 것은 정신적인 치료 때문이 아니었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제 다행히 운이 좋아져서 누가 구속을 알겠습니까? 스님이 볼 때는 그래요. 정서불안이 왔습니다. 음. 자, 보세요. 그럼 지금 대운 이거 무토 하나, 토가 용신은 맞습니다. 무토 하나, 어? 이거 하나 떴는데 무계합 그거 하나 떴는데 지금 수목이 만약에 들어오고 금수목이 들어오면 굉장히, 이것은 굉장히 약하니까, 용신이 약하니까 굉장히 강하다. 그러면 좋은 운은 기운은 약하고 흉운은 굉장히 강하고 그렇습니다. 이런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관재가 붙을 수밖에 없어. 이게 뭐예요? 탐재 개인이요. 인수가 용신인데 재요. 재가 뭐예요? 돈이에요. 돈. 돈 문제. 탐재 개인. 돈을 탐하다가, 물질을 탐하다가 뭐가 됩니까? 인성이 깨진다는 얘기요. 명예가 실추되는 그런 상황. 관재구설은 필수적이다. 왜? 제살태과의 운이기 때문에 그래요. 탐재개인 제살태과의 운. 바로 지금 그 운이 앞으로 시월 달에 재판을 앞두고 있는 이재명 대표와 거의 흡사한 그런 운이다. 상당히 어려운 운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은 이 운에 또 이 운이 이제 지금 번져서 내년 상반기에 일, 이월, 삼월 달에 음력으로 을목이 들어오며 일월, 이월에 이제 인묘진으로 가게 되면 사법 처리가 불가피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봐집니다. 문다혜 씨에 대해서 이제 조금은 의문이 풀렸는지 모르겠습니다. 왜 태국에 간 이유가 뭘까? 많은 국민들이 지금도 궁금해요. 이유가 뭐냐? 뭐 이유가 없잖아요. 그 합당한 이유가 없어. 스님이 볼 때는 정서불안 치료를 위해서 갔지 않냐. 이렇게 봐집니다.
자, 아무튼 고위공직자, 뭐 친인척 비리, 가족관계, 앞으로 어, 대한민국에서는 다시는 이러한 불미스러운 일들이 일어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오늘은 문다혜 씨 압수수색에 대해서 사법처리가 불가피할 것이다 라고 스님은 결론을 내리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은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